이어가겠습니다. 어, 이제 이 이인국 박사가 결국 소련군이 점령할 때 잡혀서 이제 소련군 감옥에 가게 되고 그래서 시계를 빼앗긴 상황인 거죠. 깜빵 속은 빼곡히 찼다. 그러나 고참자와 신입자의 서열은 분명했다. 달포가 지나는 사이에, 달포라는 기간은 옆에 보시면 한 달이 조금 넘는 사이에 안쪽 똥통 위에 자리 잡았던 이인국 박사는 삼분지의 지점으로 점차 승격되었다. 사람들이 계속 들어와. 이 사람, 그러니까 이 방 안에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 안 좋은 자리가 있다면 처음에는 여기 있었어요. 이인국 박사가. 근데 지금은 요 중간쯤 갔대. 중간쯤 갔다는 얘기는 이만큼 다른 애들이 또 들어온 거지. 그만큼 친일한 사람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는 하루 종일 말이 없었다. 범인 속에 섞여있던 감방 밀정이 출감된 다음 날부터 불평만 늘어놓던 축복, 축들이 불려나가 반송장이 되어 들어왔지만, 그러니까 이 안에도 또 이 사람들이 무슨 말 하는지를 지켜보는 간첩 같은 애가 있는 거, 밀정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밖에 나가가지고 이제 누가 누가 이런 말 했어요. 누가 누가 이런 말 했어요 해가지고 걔네들은 다 또 사라지는 거야. 또 하루 이틀이 지나자 감방 속의 분위기는 여전히 불평과 음식 이야기로 소일되었다. 이인국 박사는 자기의 죄상이라는 것을 폭로하기도 싫었지만, 왜? 자기 친일파니까. 예전에 고등계 형사들에게 실컷 얻어들은 지식이 약이 되어 함구령이 지상명령이라는 신념을 일관하고 있었다. 절대 말하지 않고 있는 거야. 그는 간밤에 출감한 학생이 내던지고 간 노어 회화책. 자, 이게 이제 또 중요하죠. 노어, 러시아어예요. 이 러시아어 사전을 첫 장부터 꼼꼼하게 뒤지고 있었다. 등골이 쏘고 옆구리가 결려온다. 이것으로 고질이 되는가 하는 생각은 없지 않다. 아침 저녁으로 기운이 사뭇 내려가고 있다. 아무리 체념한다면서도 초조감을 막을 길이 없다. 노어책을 읽으면서도 그의 청각은 늘 감방 속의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있었다. 사람들이 무슨 얘기 하는지 늘 지켜보고 있는 거야. 그들이 예측하는 식대로 중형으로 치른다면 자기의 죄상은 너무도 어마어마하다. 양곡 조합의 쌀은 몰래 팔아먹은 것이 칠 년, 양민을 강제로 보국대 동제 우리나라 사람들 젊은 청년들을 전쟁터에 보내게 하는 거 동원했다는 것이 십 년, 감정적인 직결이 아니라 법에 의한 처단이라고 내대지만 이 난립 한국에 법이고 뭐시고 있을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처벌하는 기준이 법이야, 감정이 아니야라고 하지만 어, 이런 시대에는 감정일 수 있는 거죠. 마음에만 거슬리면 총살일 판인데. 친일파, 민족 반역자, 반일투사 치료 거부, 일제의 간첩행위. 아, 나쁜 놈이네. 그쵸? 진짜 나쁘지 않아요? 단순히 친일행위만 한 게 아니에요. 이 지금 일본 애들한테 이렇게 고문받고 이런 그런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의 치료를 거부하기도 하고 또 몰래 이제 나쁜 정보를 이렇게 얻은 정보를 일본에 건네주기도 하고 하는 그런 민족의 반역자인 거지.
이건 너무도 어마어마한 죄상이다. 취조할 때 나열하던 그대로 한다고 한다면 고작해야 무기징역, 사형감일지도 모른다. 그는 방안을 둘러보며 후 큰 숨을 내쉬었다. 처마 밑에 바짝 달라붙어 환기창에 들이비치던 손수건만한 햇빛이 참대자처럼 길어졌다가 실오리만큼 가늘어 떨리며 사라졌다. 이거 시간의 흐름을 말해주는 거야. 그 창살을 거쳐 아득히 보이는 가을 하늘이 잊었던 지난날을 한 덩이로 얽어 휘몰아오곤 했다. 가슴이 찌릿하다. 밖의 세계와는 영원한 단절이다. 그는 눈을 감았다. 마누라, 아들, 딸, 해숙이, 누구누구. 그러다가 외곽의 원로 이인국 박사에 이르자 목구멍이 타는 것 같이 꽉 막혔다. 그는 헛기침을 하고 침을 삼켰다. 그럼 어쩐단 말인가. 식민지 백성이 별 수 있어? 날고 뛴들 소용이 있었느냐 말이야. 어느 놈은 일본 놈한테 아첨 안 했어? 주는 떡을 안 먹는 놈이 바보지. 흥, 다 그놈이 그놈이야. 라고. 하, 화가 나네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 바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는 거죠. 정당화시키고 있는 거야. 너네면 안 그랬겠어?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글을 가르치고 선생님이 가장 속상하는 거는 이 꺼삐딴 일을 배우고 나면 학생 중에 이 사람이 왜, 왜 나빠요? 라고 묻는 학생들이 많아요. 어, 글쎄요. 그거는 사람마다 가치관의 차이일 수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뭐가 잘못되고 뭐가 잘하는 일인지는 판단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무조건 나의 이익만을 생각해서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다른 사람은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한다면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 사회적인 요소 속에서 있는 인간의 모습이 과연 그런 모습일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더 얘기하는데 해야 되는데 이런 거는 분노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인국 박사는 자기 변명을 합리화하고 나면 가슴이 좀 후련해왔다. 어? 나, 나만 그런 거 아닌데 뭐 다른 놈들도 다 그래. 이렇게 하면 좀 마음이 시원했대. 거기다 어저께 최종 취조 장면에서 얻은 소련 고문관의 표정은 그에게 인류의 희망을 던져주는 것이었다. 물론 그것이 억지의 자위일지도 모른다고 생각되지만 아마 스텐코프 소좌라고 했지. 그 혹부리 장교. 직업이 의사라고 했을 때 독도하고 고개를 기울이던 표정이, 이 독도가 뭐냐면 닥터예요. 닥터. 순간의 표정. 그것이 무슨 기적의 예시 같기만 했다. 이 사람 딱 벌써 감이 왔네. 어? 아, 쟤를 이용하면 내가 살 수 있겠구나 라는 거지. 일종의 어떤 복선이야. 이 스텐코프 소좌 때문에 이인국 박사가 또 삽니다.
이인국 박사는 신음소리에 놀라 눈을 떴다. 복도에 켜있는 엷은 전등 불빛이 쇠창살을 거쳐 방 안에 줄무늬를 놓으며 비쳐 들어왔다. 그는 환기창 쪽을 올려다보았다. 아직도 동도 트지 않은 깜깜한 밤이다. 생똥 냄새가 코를 찌른다. 바짓가랑이 한쪽이 축축하다. 만져본 손을 코에 갖다 댔다. 구역질이 난다. 역시 똥냄새다. 옆에 누운 청년의 앓는 소리는 계속되고 있다. 찬찬히 눈여겨보았다. 청년의 궁둥이도 젖어있다. 설사인가 보다. 그는 살창문을 흔들며 교화 소원을 고함쳐 불렀다. 뭐야? 자다가 깬 듯한 흐린 소리가 들려왔다. 환자가 이거 이거 여봐요! 이런 말이죠. 창살 사이로 들여다보는 소원의 얼굴은 역광 속에서 챙 붙은, 챙 붙은 모자 밑에 둥그스름한 윤곽밖에 알려지지 않는다. 이인국 박사는 청년의 궁둥이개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들여다보고 이거 피로군 피야! 그는 그제야 붉은 빛을 발견하고 놀란 소리를 쳤다. 적리야, 이질. 이질이라는 게 이제 그 장염 같은 거. 근데 여기 보면 나오죠. 변에 곱, 곱이라는 게 이제 그 고름 같은 거 섞여서 나오며, 예, 자꾸 그런 응가를 하는 병이래요. 바깥 소리는 확실히 납득이 안 간 음성이다. 피똥을 쌌소, 피똥을. 이것 봐요. 그는 언성을 더욱 높였다. 응, 피똥. 아우성 소리에 감방 사람들이 하나둘 눈을 뜨며 저마다 놀라 소리쳤다. 적리? 이거 전염병이요, 전염병. 뭐 전염병? 그제야 교화소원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얼마 후 환자는 격리되었고 남은 사람들은 똥을 닦느라고 한참 법석을 치고 나서 다시 잠을 불러일으키질 못했다. 이튿날 미결감 다른 감방에서 똑같은 증세의 환자가 두세 발생했다. 날이 갈수록 환자는 늘기만 했다. 이 판국에 병만 나면 열의 아홉은 죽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한 이인국 박사는 새로운 위협에 사로잡히기 시작했다. 저녁 후 이인국 박사는 고문관실로 불려나왔다. 동무는 당분간 환자들의 응급치료에 일하시오. 자, 얘가 감방을 벗어날 기회가 왔네요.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보통 청천벽력은 안 좋은 말이잖아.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이 사람 뭐라고 표현했어? 기적인가? 이랬어. 어, 나 살아날 것 같다. 라는 거죠. 소련 장교의 통역관을 번갈아가며 보는 소련 장교와 통역관을 번갈아 쳐다보는 그의 눈동자는 생기를 띠었다. 왜? 나 이제 살 수 있으니까. 이 사람은 기회주의자야. 자기의 이익이 되는 건 재빠르게 캐치하는 사람이죠. 알겠소. 엥? 네? 다짐에 따라 이인국 박사는 기쁨을 억지로 감추며 평범한 어조로 대답했다. 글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니까? 라는 속담을 이런 데 썼네요. 그는 아무 표정도 나타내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었다. 주가 넘어진 송장이 개 치우듯 꾸려져 나가는 것을 보고 이인국 박사는 꼭 자기 일같이만 느껴졌다. 의사, 이것은 나의 천직이다. 그는 몇 번이고 감격에 차 중얼거렸다. 그는 있는 힘을 다해 자기 담당의 환자를 치료했다. 왜? 스텐코프 눈에 띄어야 되니까.
이러한 일은 그의 실력이 혹부리 고문관의 유다른 관심을 끌게 한 계기를 만들어 주었다. 사상범을 옥사시킨 경우 책임자에게 큰 문책이 온다는 것은 훨씬 후에 그가 안 일이다. 즉, 이 감옥에 누가 있다가 죽으면 그게 이제 큰 오히려 그 문책을 당한 질책을 받는 거지. 징계를 받는 거야, 그 관리자가. 소련 군의관에게 기술이 인정된 이인국 박사는 계속 병원에서 근무하게 되었다. 그러나 죄상 처벌의 결말에 관해서는 알 길이 없었다. 그는 이 절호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었다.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았다. 어떻게 하여 이 보이지 않는 구속에서까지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을까? 그는 환자의 치료를 하면서도 늘 스텐코프의 왼쪽 뺨에 붙은 오리알 만한 혹을 생각하고 있었다. 불구라면 불구로 볼 수 있는 그 혹을 가지고 고급 장교에서 승진했다는 것은 소위 말하는 당성, 이 소련은 공산주의니까 당의 충성도가 높거나 그렇지 않으면 전공이 특별했음이 틀림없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것 하나만 물고 늘어지면 무언가 완전히 살아날 틈새가 생길 것만 같았다. 이인국 박사의 뜨내기 노어도, 뜨내기 노어라는 게 뜨내기 띄엄띄엄한 러시아어도 가끔 순시하는 스텐코프와 인사말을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로 진전되었다. 이 안에서 모든 독서는 금지되었지만 노어 교본과 당사, 이게 이제 공산당의 뭐 어떤 그런 내용이겠죠. 그런 내용만은 허용되었다. 이인국 박사는 마치 생명의 열쇠나 되는 듯이 초보 노어책을 거의 암송하다시피 했다. 왜? 저 사람한테 접근해야 되잖아. 어? 스텐코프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를 전후하여 장교들의 주연이 베풀어지는 기회가 거듭되었다. 이제 잔치가 계속 일어나는 거지. 얼근이 주기를 띈, 얼근이 술 취한 스텐코프가 순시를 돌았다. 이인국 박사는 오늘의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다. 수일 전 소군 장교 하나가 급성 맹장염이 터져 복막염으로 번졌다. 그 환자의 실을 뽑는 옆에 온 스텐코프에게 이인국 박사는 말 절반 손짓 절반으로 혹을 수술을 하겠냐는 의사를 표명했다. 그러니까 이 스텐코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뭐 이렇게 러시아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게요. 혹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너 이 혹 뗄래? 이렇게 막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거 제거해주겠다. 내가 손짓 발짓으로 막 말하는 거죠. 스텐코프는 хорошо, хорошо라는 거는 오, good 이런 말이야. 그 후 번역 통역을 사이에 두고 수술 계획에 관한 자세한 의사를 진술할 기회가 생겼다. 이인국 박사는 일본인 시장의 혹을 수술하던 일을 회상하면서 이미 한번 해본 경험이 있는 거죠. 자신 있는 설복을 했다. 자기는 이제 할 수 있다라고 한 거죠. 동경 경흥대학 병원에서도 못하겠다는 것을 내가 거뜬히 해치우지 않았던가. 이 사람은 실력만큼은 뛰어난가 봐.
그는 혼자 머릿속에서 자문자답하면서 이번 일을 도박 같은 심정으로 생명을 걸었다. 소련 군의관을 입회시키고 몇 차례의 예비진단이 치러졌다. 수술일은 왔다. 이인국 박사는 손에 익은 자기 병원의 의료기재를 전부 운반하여 오게 했다. 군의관 세 사람이 보조하기로 했지만 집도는 이인국 박사 자신이 했다. 야전병원의 젊은 군의관들이란 그에게 있어서 한갓 풋내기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그는 수술을 진행하는 동안 그들 군의관이 자기 집 조수를 부리듯 했다. 집도 이후의 수술대는 완전히 자기 전단하의 왕국이라고 생각되었다. 그러나 아까 수술 직전에 사인한 실패되는 경우에 총살을 처한다라는 서약서가 통일된 정신을 순간순간 흐려놓았다. 수술대에 누운 스텐코프의 짐작하며, 침착하면서도 긴장에 찼던 얼굴. 그것도 전신마취가 끝난 후 삼 분이 못 갔다. 간호부는 가제로 이인국 박사의 이마에 내맺힌 땀방울을 연방 찍어내고 있었다. 기구가 부딪히는 금속성과 서로의 숨소리만이 고촉의 반사등이 내리비치는 방 안에 질식할 것 같은 해묵은 해사를 짓고 있다. 수술은 예상 이상의 단시간으로 끝났다. 위생복을 벗은 이인국 박사의 전신은 땀으로 흠뻑 젖었다. 완치되어 퇴원하던 날 스텐코프는 이인국 박사의 손을 부서져라 주면서 꺼삐따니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이랬다는 거죠. 꺼삐따니 캡틴 리 이런 말이죠. 캡틴 리. 그 다음에 спасибо라는 건 thank you 이런 말이에요. 이인국 박사는 입을 헤벌리고 웃기만 했다. 마음의 감옥에서 해방된 것 같았다. Один один очень хорошо. Один 하나 하나 이런 말이죠. 참 좋다 이런 말이죠. 스텐코프는 엄지손가락을 높이 들면서 내가 첫째라는 듯이 이인국 박사의 어깨를 치며 찬양했다. 다음날 스텐코프는 이인국 박사를 자기 방으로 불렀다. 그가 이인국 박사에게 스스로 손을 내밀어 예절적인 악수를 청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적과 적이 맞부딪히면 이렇게 백팔십 도로 전환될 수 있을까? 노랑 대가리도 역시 본심에서는 하나의 인간임에 틀림없는 것 아닌가? 내일부터는 집에서 통근해도 좋소. 아, 드디어 풀려났네요. 이인국 박사는 막혔던 툭이 터지는 것 같은 큰 숨을 삼켜가며 내쉬었다. 이인국 박사는 이번에는 이인국 박사가 스텐코프의 손을 잡았다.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혹 나한테 무슨 부탁이 없소? 이인국 박사는 문득 시계가 떠올랐다. 이인국 박사에게 시계는 어떤 거였지? 굉장히 분신 같은 존재잖아. 그러면서 곧이어 이 마당에 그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오히려 꾀죄죄하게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뒤따랐다. 그러나 아무래도 그 미련이 가서, 가시지 않았다. 이인국 박사는 비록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솔직히 심중을 털어놓으리라고 마음먹었다. 그는 통역의 보조를 받아가며 시간과 장소를 정확히 회상하며 시계를 약탈당한 경위, 경위라는 건 사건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과정을 자세히 설명했다. 스텐코프는 혹이 붙었던 뺨을 쓰다듬으며 긴장된 모습으로 듣고 있었다. 염려 없소. 똑똑리.
위대한 붉은 군대가 그럴 리 없소. 만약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무슨 착각이었을 것이오. 내가 책임지고 찾도록 하겠소. 스텐코프의 얼굴에 결의를 띤 심각한 표정이 스쳐가는 것을 이인국 박사는 똑바로 쳐다보았다. 공연한 말을 끄집어내어 일껏 잘 되어가는 일에 부스럼을 만드는 것은 아닐까? 그는 솟구치는 불안과 후회를 짓눌렀다. 안심하십시오, 똑또리. 하하하하. 스텐코프는 큰 웃음으로 넌지시 말끝을 막았다. 이인국 박사는 죽음의 직전에서 풀려나 집으로 향했다. 어느 사이에 저렇게 노어로 의사표현을 할 수 있게 되었냐고 스텐코프가 감탄하더라는 통역사의 말을 되뇌이면서. 이 사람 이제 원래 뭐에서 뭘로 바뀐 거야? 진짜 처세술 대박이죠. 예. 아까 일본어 상용의 집이야, 이 사람. 국어 상용의 집. 이 사람이 친일파에서 친소파가 됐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쵸, 소련이 철수하죠. 미군정이 들어옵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차가 브라운 씨의 관사 앞에 닿았다. 다시 이제 어디로 돌아온 거야? 시간대가? 예, 현재 시대로 돌아온 거죠. 성조기. 자, 이번에는 뭘로 바뀌었니? 이 사람 친미파가 됐네. 친미. 이인국 박사는 그날의 적기와 돌려온 시계를 생각했다. 응접실에 안내된 이인국 박사는 주인이 나오기를 기다리며 방안을 둘러보았다. 대사관으로는 여러 번 찾아갔지만 집으로 찾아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삼 년 전 딸이 미국으로 갈 때부터 신세진 사람이다. 벽 쪽 책꽂이에는 이조실록, 대동야승 등 한적이, 한 우리나라의 책들이 빼곡히 쌓여있고 한쪽에는 고서의 질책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이 사람은 우리나라 약간 친한파 같은 한국의 그런 것들을 많이 모으는 사람인가 봐. 맞은편 책장 위에서 작은 금동 불상 곁에 몇 개의 골동품이 진열되어 있었다. 십이 폭 예서 병풍 앞 탁자 위에 놓인 재떨이도 세월의 때에 묻어져 가 있었다. 아, 이 보세요. 묻은 백자였다. 백자, 금동불상, 병풍들, 저 책들 전부 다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일 수도 있고 보물일 수도 있는 것들인데 그를 한낱 일, 어, 한낱 어떤 그런 낮은 직위에 미군 대사관에서 일하는 어떤 그런 직책이 낮은 사람? 그 사람이 이렇게 마음껏 소유할 수 있었던 그런 시대. 참 씁쓸하네요. 저것들도 다 누군가가 가져다 준 것이 아닐까 하는데 생각이 미치자 이인국 박사의 얼굴이 화끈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뭘부터 걱정해야 돼? 아, 어떻게 문화재가 저렇게 유출돼 있지? 저런 건 귀한 건데 이런 생각이 아니라 아, 나보다 누가 먼저 선물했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는 자기가 들고 온 상감 진사 고려청자 화병에 눈을 돌렸다. 사실 그것을 내놓는 데는 얼마간의 아쉬움이 없지 않다. 국외로 내어 보낸다는 자책감 같은 것은 아예 생각해 본 일이 없는 그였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게 외국에 나가서 안쓰러워가 아니라 아, 이거 이, 이거 줬는데 이거 갖고 내가 더 저 사람한테 인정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 아, 근데 더 나의 충성심을 보여야 되나? 막 이런 걸 걱정하는 사람들이야. 차라리 이인국 박사에게는 저렇게 많으니 무엇이 그리 소중하다고 달갑게 여겨지겠냐는 망설임이 더 앞섰다.
여기 요 문장 굉장히 그 이인국 박사가 가지고 있는 이기적이고 반민족적인 태도니까 기억해 두세요. 브라운 씨가 나오자 이인국 박사는 웃으며 선물을 내어놓았다. 포장을 풀고 난 브라운 씨는 만면에 미소를 띠며 기쁨을 참지 못하는 듯 Thank you를 거듭 부르짖었다. 참 이거 귀중한 것입니다. 뭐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만 그저 제 성의입니다. 이인국 박사는 안도감에 있다는 만족을 느끼면서 브라운 씨의 기쁨에 맞장구를 쳤다. 브라운 씨가 영어 반 한국말을 섞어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인국 박사는 흐뭇한 기분에 젖었다. 닥터리는 영어를 어디서 배웠습니까? 일제시대 일본말식으로 배웠죠. 예를 들면 자또이자 가또 식으로. 그런데 지금은 발음이 좋은데요? 문법이 아주 정확한 Standard English입니다. 그는 이 말을 들을 때 문득 스텐코프의 말이 연상되었다. 스텐코프가 뭐라 그랬냐면 러시아 너무 잘한다고. <laughs> 그러고 보면 영국에서 조상을 가졌다는 브라운 씨는 R 발음을 그렇게 나타내지 않는 것 같게 여겨졌다. 얼마 전부터 개인 교수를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인국 박사는 자기의 어학적 재질에 은근히 자긍을 느꼈다. 브라운 씨가 부엌 쪽으로 갔다 오더니 양주 몇 병이 놓인 쟁반을 따라왔다. 아무거라도 마음에 드는 것으로 하십시오. 이인국 박사는 보드카 한 잔을 신통한 안주 없이 억지로라도 단숨에 들이켜 속 시원해하던 스텐코프를 브라운 씨의 얼굴에 겹쳐보고 있었다. 그는 혈압 때문에 술을 조절해야 하는 자기 체질에 안 맞게 스카치 잔을 핥듯이 조금씩 목을 축이면서 브라운 씨의 이야기를 기다렸다. 그거 국무성에서 통지가 왔습니다. 자, 이제 이게 뭐냐면 이인국 박사가 부탁한 거야. 이인국 박사가 브라운에게 부탁했던 일. 이인국 박사는 뛸 듯이 기뻤으나 솟구치는 흥분을 억제하면서 천천히 손을 내밀어 악수를 청했다. Thank you, thank you. 어쩌면 이것은 스스로의 스텐코프가 자기에게 하던 방식 그대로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인국 박사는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나의 처세법에는 유에스에이도 통하는구나 하고 기고만장한 기분이었다. 다 된다 이거지. 근데 이렇게 하면 뭐 시대가 바뀌어도 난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청자병을 몇 번이나 쓰다듬으면서 술잔을 거듭하는 브라운 씨도 몹시 즐거운 표정이었다. 미국에 가서 모든 일도 잘 부탁합니다. 네, 염려 마십시오. 떠나실 때 소개장을 써드리죠. 감사합니다. 역사는 짧지만 미국은 지상의 낙토입니다. 낙원입니다. 이런 말이야. 양국의 우호와 친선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Thank you. 다음날 휴전선 지대로 같이 수렵, 수렵이라는 건 사냥이지.
사냥을 가기로 약속하고 이인국 박사는 브라운 씨 댁을 나섰다. 이번에 새로 장만한 영국제 쌍발 엽총의 짙푸른 총신을 머리에 그리면서 그의 몸은 날개라도 할 듯이 두둥실 가벼웠다. 이인국 박사는 아까 수술한 환자의 경과가 궁금했으나 그것은 곧 씻겨갔다. 그의 마음속은 새로운 포부와 희망이 부풀어 올렸다. 신체 검사는 이미 끝난 것이고 외무부 출국 수속도 국무성 통지만 오면 직일될 수 있게 담당 책임자에게 교섭이 되어 있지 않은가. 거기도 또 뇌물을 썼나 보다. 빠르면 일주일 내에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브라운 씨의 말이 떠올랐다. 대학을 갓 나와 임상 경험도 신통치 않은 것들이 미국에만 갔다 오면 별이라도 딴 듯 날치는 꼴이 눈꼴 사나웠다. 어디 나도 한번 다녀오고 나면 보자. 문득 딸 남이와 아들 원식이의 얼굴이 한꺼번에 망막으로 휘몰아왔다. 그는 두 주먹을 불끈 쥐며 얼굴에 경련을 일으키듯 긴장을 띠다가 어색한 미소를 흘려보냈다. 흥, 사마귀 같은 일본 놈들 틈에서도 살았고 닭사귀 같은 로스켓 속에서도 살았는데 양키라고 다를까. 혁명이 일개, 자 이제 여기서 이 글의 주제인데, 혁명이 일겠으면 일고 나라가 바뀌었으면 바뀌고 아직 이인국 박사의 살구멍은 막히지 않았나 보다. 나보다 얼마든지 날뛰던 놈들도 있는데 나쯤이야. 자, 이 사람 진짜 화가 납니다. 여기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이 사람 여기다 쓸까요? 첫 번째, 나라의 이익은 소용없어. 나라의 이익보다 자신의 이익이 중요해. 두 번째, 나 정도는 괜찮아 라고 스스로 자기 합리화. 아마 지금 이 글을 배우고 그 이인국 박사가 왜 나빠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을 가르칠 때마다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학생들이 생각할 때 이 사람이 왜 나쁜지를 좀 설명해 줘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미 이런 것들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참 고민이 많네요. 일단 마저 읽을게요. 그는 허공을 향하여 마음껏 소리치고 싶었다. 그러면 위선 비행기 회사에 들려 형편이나 알아볼까? 이인국 박사는 캘리포니아산 특가, 특산 시가를 비스듬히 문 채 지나가는 택시를 불러 세웠다. 그는 스프링이 튈 듯이 박스에 털썩 주저앉았다. 반도 호텔로. 차장을 거쳐, 차창을 거쳐 보이는 맑은 하늘이 이인국 박사에게 더욱 푸르게 드높게 느껴졌다. 이인국 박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또 미국에 가서 또 잘 먹고 잘 살겠죠? 씁쓸하네요. 그쵸? 그러면 이 작품 전체를 잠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예, 이 작품은 일단 현대소설이고요. 풍자소설인데 여기서 풍자의 대상을 좀 알아두셔야겠죠. 풍자. 누구를 풍자하는 걸까요? 예, 바로 이인국 박사처럼, 아이고, 이거 지우고, 이인국 박사와 같은 기회주의적 인물. 어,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전지적 작가 시점이다 보니까 나라는 말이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이야기 밖에 서술자가 있다는 거. 해방과 육이오 전쟁을 전후한 천구백사십에서 오십 년대가 배경이 되고 시류에 따라서, 시류라는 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변절하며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기회주의적 인간을 향한 비판이다. 뭐 형광펜으로 칠해야 잘 보이겠죠? 예. 비판을 풍자하고 있다. 역순행적 구성이고요. 어, 이 끊임없이 이 글쓴이 역시 이인국 박사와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학습활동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 작품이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역순행적 구성이잖아요. 역순행적 구성이라는 것은 시간 순서를 뒤죽박죽 섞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첫 번째 문제에서 보면 사건 번호를 쓰는 게 있어요. 어? 자, 이 사람이 제일 처음에 뭘 했더라? 친일했지, 친일. 그 다음에 어땠지? 친소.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일사후퇴 때 개원했지. 그러니까 그 북한에 있을 때 러시, 러시아 군대가 들어왔을 거 아니야, 도와주려고. 그때 친소했다가 일사후퇴 때 이제 같이 내려와가지고 소련 군대는 또 쫓겨갔을 때 여기서 이제 남한에서 병원을 차린 거고, 그 다음에 친미파가 되는 거죠. 순서 잘 보세요. 어, 이 작품에 반영된 시대상 그랬는데 모든 문학은 시대를 벗어나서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견해가 많고요. 그런 면에서 이 작품에서는 어떤 시대상이 나왔느냐. 그래서 여기 보면 첫 번째 요거는 친일에 관한 거고, 친일, 요거는 친소, 요거는 친미. 예, 각각의 어떤 행위의 의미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예, 알아두세요.
이인국 박사의 속마음 한번 볼까요? 사마의 같은 일본 놈들 틈에서도 살았고 닭살 같은 로스케 속에도 살았는데 양키라고 다르겠느냐. 혁명 어디 있으면 일고 나라가 바뀌면 바뀌어. 아직 이인국 살 구멍은 막히지 않았어. 나보다 얼마든지 날뛰던 놈들도 많은데 나까짓 것쯤이야. 나쯤이야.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러면 이인국 박사의 속마음을 여러분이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그쵸. 이 사람 민족 또는 나라의 운명 이런데 관심 없어. 그럼 뭐에 관심 있니? 자신의 이익. 이게 관심이야. 여기에 관심 없고 여기에 관심, 관심이 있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 늘 시류에 따라 변절하는 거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절해. 이런 사람 우리가 기회주의자. 꺼삐딴 리인 까닭은 그 스탠코프 장교가 얘를 껍, 캡틴 리, 꺼삐딴 리 이렇게 불렀기 때문이고 최고 뭐 이런 것들의 의미예요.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이 꺼삐딴 리인 이유, 이렇게 이제 풍자가 숨어있는데 요거만 정리할게요. 꺼삐딴 리인 이유는 뭐냐? 아마 반민족적이고 기회주의적인 이인국 박사를 풍자하기 위한 것이다. 꺼삐딴 리 예, 풍자. 어, 독서 토론한 내용은 여러분이 한 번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시대가 변해도 바뀌지 않아야 되는 가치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예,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